저희 하얀 차를 탄 여자가 어, 개봉하는데 어, 첫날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어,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, 감독님과 배우분 두 분 자리해 주셨는데요. 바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입장해 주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하얀 차를 탄 여자 연출한 고혜진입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감사합니다. 귀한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날씨도 추운데 이렇게 먼 걸음 해주시고 저희 영화 이렇게 응원해 보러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하얀 차를 탄 여자에서 도경 역을 맡은 정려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와, 무대 인사란 진짜 오랜만이에요. 저, 이, 아, 이런 기분이구나. 요즘, 네, 어, 맞습니다. 정답. <laughs> 아유, 근데 어, 영화를 다 보셨는데 기가 안 빨리시고 다 이제 눈이 생태 눈이신 거 보니까 그래도 좀 재밌으셨나 봐요. 네, 그럼 이제 오늘 한 분도 빠짐없이 이제 아시죠? 네이버 평점 네, 딱 이렇게 써주시고 예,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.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하얀 차를 탄 여자의 어, 유니폼을, 이게 사실은 아무도 없는 숲속 전에 찍었던 최초로 경찰복을 입었었던 작품이었는데요. 현주 역의 이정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이 개봉날이라 또 작품이 워낙 이제 나오는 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려서 이 객석에 음, 많은 분들이 오셨을까 염려했는데 이렇게 자리를 가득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어, 다양한 영화들이 나오려면 여러분 관객분들의 힘이 많이 필요합니다. 어, 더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지금 시월 달이 사실은 영화로 따지면은 그렇게 막 잘 되는 시기는 아니라고 그래요. 그런데 이렇게 그 바쁜 시간을 쪼개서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.
아, 네. 어, 그리고 저희 배우분들 그리고 감독님께서 친필 사인이 들어간 포스터를 어, 나눠드릴 텐데요. 어, 정말 이 포스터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 손 주세요. 네.
배우분들 올라가셔가지고 두 분씩 나눠드리면
정은 배우님 이쪽이요, 이쪽.
배우, 배우님, 배우님, 저도요, 저도요, 저도요. 감독님, 감독, 감독님 사인 좀.
이정은 배우님 저도 한 번만.
네.
사인 한 번만.
예, 감사합니다. 어? 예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어, 저, 네, 어, <laughs> 저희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저희 오늘 이 자리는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저희 씨지브이 앱 들어가셔가지고 좋은 관람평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